정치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논어에 한마디로 딱 정해졌습니다. 정자는 정야다. 정자는 정하다. 이게 이제 동양 정치를 관건지은 가장 명문입니다. 정사라는 건 뭐냐? 올바르게 하는 것이다. 이때 정치가 아니라 정사입니다. 정치는 말 그대로 권력을 갖고서 하는 것이고, 정사는 모든 사람이 하는 일이 사입니다. 그래서 큰 일이건 작은 일이건 공적인 일이건 사적인 일이건 그것은 도에 맞아야 씁니다. 올바라야 된다. 이게 정자는 정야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올바름을 알아야 되니까 군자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 정은 어떤 측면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군자가 되면 그렇게 하라고 명령을 내리지 않아도 다 그렇게 해버린대요. 근데 내가 부정하냐 그러면 명령을 내려도 안 따른답니다. 왜 그러냐면 군은 윗사람은 풍이고 밑사람 소인은 초다. 이게 바로 공자가 보는 정치적 관점으로 봤을 때 사람 사이입니다. 위에서 이끄는 사람을 군자라고 그랬고 밑에서 있는 사람을 공자는 소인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건 미로 말한 겁니다. 미. 인격으로 말한 게 아니라. 지위가 군자인 사람은 바람이요. 지위가 없는 사람은 소인입니다. 근데 비유를 하자면 군자는 풍이고 소인은 풀과 같답니다. 학덕의 군자래도 됩니다. 지위를 해도 되고. 이게 두 개가 같이 되어 있는 게 최고겠죠. 덕과 위가 맞았다는 군자. 그래서 풀이 이렇게 있냐 그러면 바람이 싹 불면 부는 대로 눕습니다. 똑같은 힘, 역학관계가 있는데 윗사람의 힘이 더 강하게 개입된다는 게 분풍소초입니다. 그래서 정치에 있어서 누가 제일 중요한가? 리더입니다.
요즘 민주주의에서는 풀뿌리 민주정치라고 하지만 지금 보십시오, 우리나라. 위에서 그냥 이렇게 하면 끝이잖아요. 언론에서 내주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이쪽에 홍보 매체가 돼버리고, 올바르게 하는 것인데 그 힘 관계에 누가 더 소, 힘이 더 세냐, 윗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윗사람이 먼저 올바르게 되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유학은 끊임없이 숙의 군자 이렇게 가요. 자기를 닦는 군자. 친군자가 아니에요. 숙의 군자예요. 숙의 군자. 그랬을 때만 제대로 아닌 군자가 된다는 거예요. 공자 유학의 제일 중요한 것, 정. 내가 정하냐 못하냐. 이게 출사를 잘 안 해요. 내가 원존한 존재가, 존재가 안 됐기 때문에. 이걸 예로 듭니다. 이게 제대로 되면 어떤 효과가 있냐. 위정이덕은 덕을 가지고서 정치를 하는 것은 학덕업이 제대로 돼서 리더를 하는 사람, 이게 위정이덕이에요. 논어의 위정편의 첫 머리가 그렇게 나오거든요. 학덕업을 갖추고서 리더 노릇을 하는 것, 위정이덕. 비여 북신이 그 기소거든. 비유하자면 북극성이 제자리에 있는데 이 중성이 공지라 모든 무별들이 그걸 에워싸고서 각각의 궤도로 도는 것과 마찬가지다. 리더가 리더가 되면, 리더 역할을 하면 다른 존재들도 다 각각의 역할을 해가지고 천지가 조화가 이루어졌기 인간사의 조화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이 리더가 하는 것은 지시하는 게 아니라 내 일만 하면 돼요. 리더 노릇만 똑바로. 뒤에 나옵니다. 공기 정남면이 나를 공손하게 하고서 남면 얼굴을 앞으로 대요. 공기라는 것은 숙이고 남면이라는 것은 내 직책에 충실하는 거예요. 그러면 수공이 천하평이라. 손을 딱 팔짱을 끼고 드리우고 있는데 천하가 평화롭게 된다. 너, 너 하라는 게 아니라 유학의 리더로는 내가 제대로 된 리더인가. 아주 하급의 리더. 아, 난 다른 건 모르겠고 리더 되니까 너무 좋아. 이게 제일 하급의 리더입니다. 제일 상급의 리더. 아, 리더 노릇 너무 어려워. 내가 리더 깜냥 있는지 모르겠어. 최고의 리더예요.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이런 역할이 있지만 구체적으로 가냐 그러면 군군, 신신, 부부, 자자가 되냐 그러면 세상이 평화롭답니다. 군신은 사회관계요, 부자간은 가정관계입니다. 이 두 개가 모여가지고 국가가 형성되잖아요. 내적으로 부자관계가, 외적으로 군신관계가 되냐 그러면 제대로 되면 좋은데 그 방법론이 뭐냐? 임군은 임군답고 신하는 신하답고 부모는 부모답고 자식은 자식다운 게 군군, 신신, 부부, 자자입니다. 임군이 신하한테 너 잘해, 신하가 임군한테 잘하십시오가 아니라 제 몫만 합니다. 그게 정입니다. 이 결과가 뭐냐? 각득기소입니다. 유학의 정치의 꽃. 정으로 시작하면 그 결과가 각득기소. 모든 존재들이 다 제자리를, 각각의 존재들이 군신, 부자가 천차만별이지 않습니까? 전부 제자리를 다 얻어요. 제 몫을 다해요. 이게 아름다운 사회. 명령하는 사회가 아니라 내가 내 몫을 하는 사회. 내가 내 몫을 못하기 때문에 상대를 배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윗사람은 밑사람을 예로 대해줍니다. 그 역할에 맞게. 아랫사람이 윗사람이 나의 밝은 태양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나의 모든 것을 바칩니다. 사신이래하고 임금은 신하 부리기를 예로서 장관이면 장관으로, 환경부 장관이면 환경부 장관으로 대해줍니다. 경제부총리면 경제부총리로 대해줍니다. 거기에 권한을 다 띄워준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하시는 거에 없어. 누구 잘못입니까? 경제부총리가 용렬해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윗사람의 잘못입니다. 이게 유학의 리더가 아니에요. 방부적이라 모든 것을 다 나한테 돌이켜서 구합니다. 다. 원칙을 나부터 적용합니다. 예. 나에 관련된 것은 비껴놓고 놈한테만 원칙을 적용한 건 폭군이에요. 그런 건 누구나 다 합니다. 유학은 그걸 아주 수준이 낮은 리더라고 합니다. 왜? 폭군의 전형이니까.
유학은 인권이에요. 요즘 말로. 그래 유학이 위험해요. 그래 공자가, 아니 맹자가 금서가 된 이유입니다. 맹자는 당나라 때까지 금서입니다.